아입니다. 아.
아니죠.
그럼 무슨 글자인가요?
어, 바죠.
아니, 바인가요? 그게 아 같은데요, 선생님?
아, 주.
음, 다른 글자 또 퀴즈를 내주세요.
아, 주부터 해줄게요.
네.
아, 그리고, 어, 이거 안 말고, 이거 안 말고, 풍선이 없어서 어떻게 할지 선생님 보여요.
네. 다음 글자를 퀴즈를 내주세요.
이번에 주를 시작해볼게요.
네.
이게 뭘까요?
저요, 선생님. 제가 맞춰보겠습니다.
안 되죠. 할머니 곳이 있잖아요.
저 글자는 주입니다.
아니에요. 할머니 곳을 맞춰볼 거예요.